어? 포크?
오, 뭐야. 어? 젓가락을 왜 안 쓰고?
아.
상준아, 도전.
아, 도전.
상준이 그 연습 많이 해야 돼.
어, 잘하네.
어, 왜? 어머니.
어머나. 오, 뭐야.
오빠 봐봐, 오빠. 오빠 잘 봐봐. 그렇지. 세워서.
오빠 더웠다.
해봐, 난이. 난이도 연습 좀, 상준아. 잡나 못 잡나 보자. 잡나요?
아우, 저 조그만 손으로.
우와, <laughs> 역시. 야, 나 키 조그만한데 저같이 되네, 이러면.
어머. 아이고, 어머니. 얘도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뭐 표정부터가 지금.
계속 이제 하라고 연습을 했었는데 여기 이제 촬영하기 전날인가 그 젓가락질 하다가 김치였나 뭘 집다가 이제 제가 잠깐 물인가 가지러 간 사이에 자기 옷에 떨어뜨린 거예요. 젓가락질 네, 그러니까 젓가락 부러뜨리겠다고 하고 집어 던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울고불고 이제 화를 내고 그래서 아, 젓가락 줘야 되는데 근데 또 그런 일들이 또 이렇게 피하게 되는 거예요.
겁나는 피하는
그런 상황들이 또 눈에 보이니까 아, 그냥 포크 주자 이렇게 되는 거죠.
아이고.
일단 지금 일상생활의 영상에서 보이는 금쪽이는 전반적으로 자기 나이보다는 조금 어린 것 같아요.
네.
네, 자기 나이보다는 조금 미숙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젓가락질 뭐 이런 게 자조기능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도 사실 자기 나이보다는 조금 어리고 그리고 사회적 상황을 바라보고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상당히 미숙한 거거든요.
네.
자, 그런데 얘가 자기 나이의 기준보다 좀 어리고 미숙하잖아요. 그러면 얘 수준에 좀 수월하고 편안하게 해낼 수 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수준을 잘 정해서 아이가 성공적인 경험을 하게 하고 그 과정에서 자기 효능감, 아, 요거는 내가 해내네. 요걸 또 해봐야 되겠다. 이런 거를 해나갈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발달에 필요한 다양한 자극을 안 주는 것 같아요, 엄마가.
이것도 막 과목을 줄여야 되나 해서 하나는 지금 줄이기로 했어요, 선생님이랑 다음 달부터. 상준아, 밥 먹자.
상준!
다 된 거야?
젓가락질 좀 천천히 배우면 어떻습니까? 그렇지만 배워나가야 돼요. 그러면 오늘 완벽하게 못 해내도 괜찮아요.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이 잘하네. 격려해주고. 그다음에 아이가 재도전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엄마는 젓가락을 치워버리고 포크를 그냥 줘버려요.
그러니까.
편안한 상태의 애를 마냥 머무르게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를 위함입니까? 엄마 마음이 편하기 위함입니까? 꼭 결과를, 좋은 결과를 가질 건 없어요. 근데 그 과정을 해나가야 돼요. 그러려면 작은 실패나 좌절 이런 거에도 부모가 이 스펀지 같은 완충제 역할을 해줘야 돼요. 그 불안함과 그런 두려움을 부모가 쓱 잘 흡수하면서 아이랑 의논해서 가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아이들이 내면이 커지는데 아, 그래 그래 하지 마 이렇게 바로 해버리면 그러면 아이는 크지 못해요. 그럼 애가 편안할까? 안 편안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굉장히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기가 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자기 효능감이 떨어져요. 그래서 엄청 잘하게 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아이가 나이에 맞게 겪어가야 되는 거는 거쳐가도록 부모가 뒤에서 격려도 하고 끌어도 주고 인정도 해주고 칭찬도 해주고 어떨 땐 길을 알려주고 아닌 건 아니라고도 말해주고 이런 게 필요하다는 말씀 제가 드리는 거예요.
맞아.
뭐야, 박란이 있네? 나 하나 뛰자, 우리. 뛰자. 죽여라! 오빠 그거 아니야? 왜 여기 있어?
핸드폰을 되게 많이 갖고 노네요.
그러니까 어머니도 약간 좀 체력적으로 화이팅 넘치실 것 같은데 은근히 지쳐 계셔.
성준이 오늘 공원은 몇 시에 할 거야? 몇 시에 할 거냐고.
7.
7시? 7시 들어가서 해.
네. 오. 죽었다. 폭주하세요.
예.
프라이팬으로 내 머리를 뚝배기 하는 소리야. 어머니!
할머니 왔는데 인사도 안 해놓은 거야?
아.
할머니가 일도 하세요?
요양보호사 하고 계세요.
함께 사세요?
네.
오늘 갔다 와서 씻었어, 안 씻었어?
안 씻었어요.
양말 누가 저렇게 벗어놓으래?
오빠요.
저 소매 올리고 옷 안 젖게 해야지.
네. 할머니는 되게 좀 뭔가 활기 넘쳐 보인다.
오늘 그만 해.
뭐?
7시 한대 지가.
왜 이따가 해?
네.
미리 하고 노는 게 낫지 않아?
아니요. 이거 내 거.
거의 엄마가 온 것 같아. 지금 엄마가 온 것 같아. 할머니가 아니라.
할머니랑 있다가 엄마가 지금 퇴근해서 오신
아니 갑자기 집안이 활기가 확 지금 너무.
어우, 할머니 또 식사 준비. 와.
에이, 어머님이 하시겠죠.
아니 큰딸이 앉아있어.
아니 뭐 하세요?
아줌마, 이건 언제 이렇게 놓은 거야?
몰라요, 몰라요.
아휴, 참.
아, 귀차니즘 있으셨구나.
왜냐면 엄마가 해주니까. 엄마가 안 해주면 내가 하게 되잖아. 근데 엄마가 다 해주니까.
네, 저러면 안 돼.
할머니, 할머니 무슨 국 만들게요?
된장찌개 맛있게 해줄게. 항준아, 오뎅 하나 먹어봐. 항준아, 오뎅 하나 먹어봐.
네?
오뎅 하나 줄까?
김치 더 주세요.
김치
너무 맛있어요.
표정이 다르네.
뭔가 좀 힘들어 보이신다, 엄마가.
주로 어머님이 많이 해주시죠 또.
친정 엄마가 많이 하시죠?
솔직하게.
주로 아빠가 주방일은 아빠, 음식은 아빠가 많이 해요. 네.
어, 세상에.
늦게 퇴근하신다.
또 먹었어요. 그래서 목이 갈라서 또 했어요.
아유, 피곤하셔.
저기서 주무시면 어떡해. 아이고.
지금 사와 그러면. 아빠는 밥는 게 라면을 주니까.
어머. 아유, 세상에 10시에.
10시.
야식도 아니고 저녁을.
에?
아우, 아버님 사랑꾼이시다.
어머님이 약간 게으름병 있으신 것 같은데.
귀차니즘.
<laughs> 귀찮은지.
아.
밤새 핸드폰을 하다가.
밤새? 뭐 보세요?
아니,
새로운 금쪽이 나왔습니다, 박사님.
유튜브도 조금
저거 보면 끝도 없어요. 계속 계속 하고 나서, 예.
쇼츠 보면 답 없어. 나도 새벽 4시까지 진짜.
아, 이거 먹고 싶다.
밥 먹으러 올 거야.
상대 저쪽 앉아 들어. 거기 앉아. 좀 있어.
포크 다 필요하세요, 두 분
에어컨 줘요.
네, 여기 포크만 주세요.
둘 다?
포크만. 수저는 큰 거 써드릴게요.
아니, 춤도 어머니 왜 진짜.
아니 젓가락 어디 갔어? 아니
치웠어.
아 진짜 내가 먹으려고.
젓가락 수저 쓸 거야?
쓰려고 했는데.
자.
쓸 거야, 우리?
네, 쓸 거예요.
써야지.
저도 이제 다 컸는데 젓가락 써야죠.
그렇지.
포크를 쓰면 뭐합니까?
그렇지. 해봐야지 늘지.
그러니까 자꾸 해야 되는데. 엄마가 못 보시겠구나.
방서방이랑 수빈이한테 내가 할 얘기가 있었는데.
갑자기?
내가 이제 뭐 이런 얘기는 한 번도 안 했지만 방서방이 언제든지 든든하고 내가 고마운 것도 있어. 근데 상준이한테 지나칠 때가 많아.
아.
네.
요만큼만 이렇게 간단히 얘기해서 이렇게 버릇을 고쳐야 되는데 이만큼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상준 나은이랑 둘이 놓고 봤을 때 너무 편애를 하는 게 많아. 눈에 보여.
네.
그렇지. 그러니까 오히려 더 챙겨주시려고 하나 보다 어머니.
진짜 소화 안 되겠네.
수빈이는 나가서 일하고 오는 사람 밥이라도 챙겨주고 애들도 챙기고 그랬는데.
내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니 나름대로 한다고 하는데 엄마도 이제 점점 힘드니까 주방에 들어가기 싫고 방서방이 다 하잖아. 일 끝나고 와서 애들 다 씻기고. 엄마도 항상 방서방한테 미안해.
그렇지. 친정어머니.
결혼 초반에 챙겨줬잖아. 퇴근하면 밥 챙겨주고.
에?
결혼 초반에.
가끔이에요, 어머니?
아, 상준이 일어날 때 일어나서 학교
일어나.
에?
그것도 걱정이 되는 거야. 밤에 핸드폰 보고 낮에 그냥 애들.
할 얘기가 그거야?
응?
할 얘기가 그거냐고, 나한테 할 얘기가.
봐봐, 이거 봐.
너무 중요한 얘기 해주셨어요.
아니 지금 얘기 이제 끝냈잖아.
애들 케어하는 거 뭘 얘기를 하는 거냐고.
좀 더 열심히 살면 좋겠다고.
얼마나 더.
엄마가 언제까지 이렇게 하고 일하러 다니겠냐.
아니 그러니까 얼마나 더 애들 케어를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고.
너는 너무 누워서 자는 시간이 많고.
애들 오기 전에 그렇잖아.
그리고 방서방한테 너무 챙겨주는 것도 없고.
약간 무기력하시구나. 어머니도 어렵게
어머니 힘드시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상준이를 올바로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잖아. 근데 정말 올바로 안 크면 어떡하냐고. 지금도 상준이가 조금 부족하니까 그런 일이 생기는 거잖아. 조금 더 노력해보자고.
빨리 알았다고 해.
네, 어머니.
뭐가?
이제 가요.
애 마음을 느껴지는.
아휴.
저렇게 아무렇지
일에 가요.
아유, 어머니 울컥하셨다. 아유.
에휴. 근데 엄마.
에휴. 나가서 일하시고 밥 해주시고.
카메라에 있어서 어머님이 용기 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딸 눈치 때문에 말도 못했지 뭐.
네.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그냥 뭐 저도 편하고 상준이가 자꾸 이제 뭐 좀 더 편하게 해주는 쪽으로 한다고 이제 상준이한테 저는 이제 맞춘다고 맞췄는데 그게 이제 상준이한테 더 안 좋게 해준다는 걸 이제 이번에 깨닫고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편할 줄 알았.
예, 다짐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금쪽이의 속마음을 들어볼 시간입니다.
이야.
금쪽이 어떤 마음 갖고 있을까요? 함께 보시죠.
이제 앉아야겠다.
금쪽아 안녕, 자기소개해줄래?
자기소개? 난, 자기소개를, 잠깐만. 자기소개.
<laughs>
아이고.
내 이름 상준이고 나는 남자야. 커서 경찰관이 되고 싶어. 강해지고 싶어서 방에 아령이 있어.
아유.
저러네.
요즘 고민이 있어?
고민? 혼자 있을 때 외롭고 아무도 없을 때가 외로워.
아이고, 외로운 감정을 또.
제일 친한 친구 있어?
거의 딱히 없는 것 같아.
제일 필요할 나이인데 친구가.
내가 축구를 별로 못해. 나는 공부도 잘 못해. 나는 수학 시험지에서 100점 맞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아이고.
왠지 속상해. 속상하고 서러워.